여러분, 혹시 내가 그어둔 지지선이 허무하게 뚫려서 당황한 적 없으신가요? 하지만 ICT 이론을 안다면 그 뚫린 자리가 바로 최고의 진입 타점이 됩니다. 오늘은 제가 실제로 매매한 솔라나 SOL 차트를 통해 가격 반전을 포착하는 필살기 IFVG Inverse Fair Value Gap 전략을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. 먼저 개념부터 잡고 가시죠. FVG는 가격이 급격하게 움직일 때 생기는 빈 공간입니다. 시장은 이 빈틈을 메우려는 성질이 있죠. 하지만 이 FVG가 지지저항 역할을 못하고 몸통으로 완전히 뚫려버리면 어떻게 될까요? 그게 바로 IFVG, 즉 인버스 FVG입니다. 지지였던 곳은 강력한 저항으로, 저항이었던 곳은 강력한 지지로 성격이 완전히 바뀝니다. 이 성격이 바뀌는 지점을 노리는 게 오늘 전략의 핵심입니다. 제 실제 매매 차트를 보시죠. 15분봉 기준 처음에 지지 FVG라고 표시된 구간이 보이실 겁니다. 가격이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야 정상이지만 장대 음봉이 이 구간을 강하게 하향 돌파하며 마감합니다. 이제 이 자리는 지지가 아니라 강력한 저항 IFVG 된 겁니다. 이제 기다림의 시간입니다. 가격이 다시 그 뚫린 자리 IFVG로 되돌아올 때 retest 긴 꼬리를 보고 숏 포지션 진입을 노립니다. 영상에서 보면 제가 FVG 30분봉 약세라고 적어둔 저항 구간에서 가격이 정확히 맞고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죠. 특히 FVG의 50% 지점인 CE 레벨을 넘지 못한다면 하락 확률은 더 높아집니다. 손절은 IFVG 상단에 짧게 잡고 목표가는 하단에 유동성이 쌓여있는 전저점 부근으로 설정했습니다. 결과는 보시다시피 저항을 완벽하게 확인하고 하락하며 깔끔하게 익절로 마무리되었습니다. 단순히 캔들만 보는 게 아니라 시장의 불균형 FVG가 어떻게 해소되고 역전되는지를 이해하면 매매의 질이 달라집니다. 여러분도 오늘 배운 IFVG를 차트에 직접 그려보며 연습해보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성투하세요.